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말하자. 스크린 야구 일 너한테.
나오고 있는 거야. 괜찮아. 뭐 자연스러운 거야.
하고 있어, 하고 있어.
어 그래? 어, 어차피.
내 목소리 안 나와도 돼. 언니만 해.
자, 그래서 우리 어디까지 했죠?
이거 하나 걸칠까요?
아니 오빠 자꾸 이렇게 설정하지 말라니까?
<laughs>
세수를 하고 와. 그럼 돼.
노래방 갈래?
노래 잘하세요?
노래 못하니까요.
그러면은 구독자가 마이너스가 될 텐데.
많이 못하세요?
심각하게 못해요.
어, 나는 이거는 잘하고 못하고는 크게 중요치 않다고 생각해. 어, 엄청.
위로파 콘서트 가는 길을 찍는 거는 첫 번째 아이템으로 별로예요? 아니 오빠 오랜만에 출연할래요? 오빠 안경 쓰고 이렇게 안 돌아봐 언니 데리고 다니기?
두 번째 거?
그걸로 할게요.
근데 오빠 이게 좋은 이유가 뭐야?
<laughs> 그래.
진짜 나 막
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말하자.
나는 뭘 하고 싶었냐면은 내가 얘랑 이걸 왜 하는지 알려주고 싶었던 거야.
응.
왜냐면 우리가 각자 방송하면서 다 다르고 놀 시간도 없고. 아니 그래서 나는 약간 그 포인트야. 왜냐면 얘랑 노는 거를 찍고 싶은 거지.
응. 그 언니가 얘 언니야?
무슨 뉘앙스인지 알겠지? 어, 나야.
너의 old sister.
여러분 언, 어.
그치? 오케이 오케이.
응.
아, 예, 라이트.
너 코인 노래방 가봤어?
아니?
아니 가볼 리가 없지. 노래 연습을 안 했을 텐데. 그래. 아무튼 그렇고. 아니면 스크린 야구장 가서 일 점 내기 라든지 그런 거 있잖아. 일 점 내기 진짜.
첫 번째는 sports를 하고 싶었어.
어 죽었나?
그래, 야, 어때? 첫 번째 아이템은 이거 좋은 거 같아. 자, 악수합시다.
아 나 준, 준비할 필요.
합의. 왜? 이게 별로야?
아니.
왜 이게 별로야?
아니야, 안 별로야.
아니 난 좋아.
해.
아니, 그러지 말고 너의 의견을 가감없이.
아니, 아니.
스크린 야구 일 점 내기, 코인 노래방 백 점 나오기 이런 거. 그러니까 뭔가 불가능은 없. 남자들 로망이 자기 집이 생기면 제일 먼저 사는 게 뭐야? 플스야.
누가 먼저 골 넣기.
어.
어떻게 오빠 들어오실래요? 우리 회사?
어디 SBS.
너 회사 이름이나 빨리 만들어.
장폭스.
언니가 그렇게 메인이 되는 건 별론데.
그럼 너도 하나 해. 뭐 장, 장 커피? 뭐 아무튼 뭐, 뭐.
아니, 미어캣.
아니야, 그냥 한 마리야 됐어.
야, 그렇게 성의 없이 할 거야, 유튜브? 농구 시즌 연습하는 거 계속 좀 이어지지 않아? 왜냐면 스크린
어, 예,
네, sports. 어,
야구하고 농구
예.
좋아.
슈트 또, 또 얘가 드리블 탁탁탁탁 내가 딱 받아서 슉.
둘 다? 어.
아, 나 레그스로 연습해야 되는데. 다리랑 다리 사이 통과하는 드리블.
아, 이래.
장예원 하면 무슨 이미지냐면 sports 아나운서 동물농장에
그치, 그치. 딱 그 두 가지지.
그거를 음, 나쁘지 않다. 나도 토요일 날만 하겠지.
완전 가, 그냥 가안으로 였던 느낌을 할.
그럼 다음 주 금요일. 아, 맞나. 미안 미안. 어, 예.
여러분.
네네. 아유, 죄송합니다.
쏘리 쏘리. 죄송합니다.
여러분이 괜찮다면 난 괜찮아요. 언제나 수용할 수 있는 씨이오이기 때문에 저는
그래, 고마워.
씨이오시구나 벌써.
비디오 먹어요.
어, 비디오 머그에서 했던 게 되게 좋았어. 애니멀바가 결국엔
나 애니멀 밥 좋아하는데.
어, 야, 너가 노래 훨씬 잘한다.
노래방 아이템 하나 할 거야.
아니야, 아니야.
나도 노래 못해.
얘랑 가.
어, 넌 잘하게 돼 있어. 나랑 가면.
촬영할 때 도와드리러 갈게요. 제 카메라 들고.
아, 아, 오빠 고급 인력인데 안 돼요, 안 돼요.
어.
아니에요. 제가 그 재미 제, 제가 재밌어가지고.
뉴스하는 그 순간 아니고 저는 하루 종일 이 생각 밤들기 전까지 막 세
아, 뭐.
아, 진짜요?
시까지 컨텐츠 고민하다가 자고 꼴 땡긴다니까?
우와.
야, 나 여기, 나 여기 만져봐.
갑자기 오빠 이건 어때? 막, 어, 맨날 무리하지 마.
열나지? 짱이지?
어차피 너 이제 출연해서 뛰어야 되니까.
세 시까지 고민해요. 왜 가수들이 그 새벽에 작곡, 작사 잘 된다고 하잖아요. 그런 것처럼 새벽에 너무 아이... 어쨌든 그렇게 하고 그러면은 약간 지루하니?
아니.
괜찮지?
생각 중이야.
너무 눈치가 보여요.
생각 중이야.
생각하는 거야?
언니만큼의 뭐 이 정도의 안티팬과 이 정도면
안티팬도
노이즈
욕을 먹고
팬이야.
노이즈 노이즈 마케팅 노이즈 마케팅.
싶지 않아. 어.
안티팬도 팬이야. 난 그렇게 생각해.
좋아 좋아. 장염만 믿으면 되는 거냐 이제? 내 삼십 대 너, 너한테 gam, gambling 해도 되니? 아니 내 열정, 내, 어, 내 패션을 너한테 혹시 줘도
열정을 해도 되지.
Christian, of course, of course.
되니? 알았어.
자, 악수합시다.
어, 나 준비.